그 요즘 치열한 광고 시장에서 식상한 광고 수단은 그 외면당하기 십상인데요. 아, 지금 소개해드릴 미라레 M 시리즈 제품은 이 독특함과 실용성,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지금부터 신기한 세상으로 함께 떠나 보실까요? 김유진 아나운서.
네, 아나운서 김유진입니다. 이 앞에 유리벽이 보이시나요? 내부가 훤히 보이는 유리벽인데요. 이렇게 훤히 보이니까 내부가 보여야 하는 전문 매장, 상업시설, 쇼룸, 회의실 같은 곳에 딱이겠죠? 이 유리벽은 안쪽과 바깥쪽 유리 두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사이에 쏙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는 미러 디스플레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스마트 기기가 발전되면서 우리 생활 속 깊숙이 자리를 잡으며 우리의 삶이 편해지고 있는데요. 그중 우리가 자주 보는 거울에도 디스플레이가 장착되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 예를 들어보면요. 옷을 입어보지 않고도 옷을 입어본 효과를 내는 가상 거울이란 제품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거울 앞 사람들이 서서 손을 들거나 내리는 오 초 동안의 동작으로 신체 사이즈를 자동으로 읽은 뒤 태블릿 피씨에 들어있는 옷 사진만 클릭하시면 그 입을 옷은 실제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런 기능으로 우리가 외출 전 뭘 입어야 할지 쉽게 정할 수 있고요. 옷 사러 갔을 때도 굳이 피팅해볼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특수 거울에 탑재된 피부 진단 솔루션의 신개념 사물 인터넷 서비스 매직미러란 제품은 거울을 보면 피부 상태를 파악해서 최적의 피부 관리법과 화장법을 추천해주고 관련 동영상을 바로 띄워주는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미라레 M 시리즈 미러 디스플레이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라레 M은 엘이디 티비 유리판을 거울처럼 보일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상시에는 거울처럼 사용하시다가도요, 근접 센서에 의해 사람이 다가오면 스스로 영상이 켜지며 원하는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거기에 그치면 독특한 제품이라고 할 수 없겠죠? 이렇게 터치까지 가능합니다. 자, 제가 한번 인터넷을 띄워볼게요. 네, 이뿐만이 아니라 동영상 재생도 가능합니다. 자, 제가 동영상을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터치만으로도 크기 조정이 가능하고요. 볼륨 조절 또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용자가 직접 원하는 걸 할 수 있으니까 보여주기만 하는 일방적인 광고보다 더 효과적인 광고가 가능하겠죠? 백화점 몇 층에 무슨 매장이 있는지, 공항에서 내가 어디쯤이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내가 기다리는 버스는 몇 분 후에 도착하는지, 주차장에서 차를 찾고 싶을 때 등등 많은 곳에 쓰일 수 있게 됩니다. 거기에 알맞는 솔루션과 하드웨어를 추가하면 더욱 다양한 방면으로 응용이 가능하겠죠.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욕실에 저희 미라레 M을 설치하셨습니다. 아침에 욕실에 들어서면 화면에 그날의 일기예보가 나옵니다. 또 일기예보가 끝나면 그날의 스케줄을 알려주네요. 바로 또 확인이 끝나면 신문까지도 보여줍니다. 물론 평소 거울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거울을 보고 있는데 센서가 얼굴을 감지해서 수분이 부족하다며 로션을 바르라는 경고까지도 나오고 있네요.
먼 미래의 일일 것이라고요? 천만에요. 벌써 실현이 된 기술들이랍니다. 이렇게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닌 미러 디스플레이 광고 시장에 한 획을 그을 것 같지 않으신가요? 지금까지 이렇게 다양한 제품을 설명해드린 탤런트 김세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